안녕하세요. 그냥백입니다. 오늘은 리신입니다. 리신으로 마오카이 dive 각을 잡기에는 난이도가 어렵기 때문에 갱홍이 좋은 bottom 쪽으로 도착하기 위해서 역buff 하는 게 좋은 판. 하지만 bottom이 초반 push 주도권은 없는 판입니다. 그래서 아랫게를 못 챙길 확률이 높은 판입니다. 이럴 때 절진 무리 귀환 build로 정글 체급을 올려서 비에고를 일 대일로 밀어내면 구도를 바꿔볼만 하고, 바위게에서 안 만나더라도 mid 이 대이 싸움에서 long sword 차이로 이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귀환 동선 쓸만한 판입니다. 귀환 동선 써주면서 아랫게로 내려가는데 비에고가 아랫게로 안 나온 상황, 이러면 윗게일 확률이 높습니다. 상대 bottom은 리신의 gank 압박 때문에 뒤로 밀려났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기분 나쁠만 합니다. bottom 시야만 살짝 봐주고 mid 쪽 ganking 각을 봐주는데 리산이 딜교용으로 E를 빼버린 상황. 사 분 두 번째 칼부젠을 확인해보는데 칼부가 있으니 칼부를 먹어주고 리산이 E가 돌았을 때쯤 mid를 가서 Q를 맞추고 W로 진입해서 확실하게 잡았습니다. 딜이 부족했으면 플래시가 나갈만 했는데 long sword 덕분에 딱 딜로 잡았습니다. 비에고는 칼부도 털리고 리신 윗정글도 들어가기 힘든 상황이라서 top dive를 노려보지만 실패했습니다. 비에고는 풀캠하고 bottom 주도권을 이용하는 판단이 너무 뻔한 플레이라 생각한 건지 꼬아서 top을 찔렀지만 오히려 mid bottom push 구도의 라인전을 망치는 꼴이 됐네요. 물론 아랫게로 나왔어도 build 차이로 제가 밀어낼 자신이 있었습니다. 일 점 오 캠 돌려주고 템 뽑은 뒤 나머지 캠프 다 정리해주고 바로 용을 쳐줍니다. 초반 캠프 차이와 kill 경험치로 인해서 용을 먹으면서 빠르게 육을 찍었습니다. mid 쪽 압박을 주면서 정글 렙 차이 바탕으로 유충 싸움을 볼만한 상황. 두 번째 바위게가 위에 떠버려서 비에고가 원래 육을 못 찍는 타이밍인데 육을 찍어버렸습니다. 스마가 cool time이고 상대 비에고 오리가 C자 부시를 지키기 편한 상황이라서 선공권이 없다고 생각해서 안전하게 집 찍고 템 차이 벌리고 유충 띄워줬습니다. 비에고는 유충을 포기했네요. 유충을 치는데 아래 정글로 들어가는 비에고, 아래 캠프를 처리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카정 당할 게 없습니다. 비에고 있을 만한 곳에 계속 ping 찍어주면서 칼부만 먹어주고 붙어줄 생각. bottom이 라인 걸린 상황도 아니었는데 아까 비에고가 아래쪽에 보인 걸 까먹은 건지 그냥 먼저 걸어버리면서 사 대 삼으로 불필요한 교전이 열리면서 손해를 봤네요. 상대 정글 입장에서는 유충도 주고 bottom dive 각도 안 나오고 아래 카정 칠 것도 없었어서 거의 망했던 상황이었는데 방금 교전으로 인해 골드를 먹으면서 숨통이 트여버렸네요. 솔랭이라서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네요. 오리 비에고가 현재 노궁인 상황, 이걸 이용해야 합니다.
삼 대 이도 이길만한 각이기 때문에 망설이지 않고 바로 붙어서 교전 받아줍니다. 궁플 아끼고 잡을 각을 살짝 봤다가 안되겠다 싶어서 궁플을 썼는데 오히려 궁플 했어야 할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서 실수해버렸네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 플레이로 인해 mid bottom 아래쪽 시야가 다 뚫렸습니다. 위에 캠프를 돌리면서 내리려고 하는데 비에고가 시야에 노출된 상황. bottom은 서로 딜교환이 치열했어서 카이사는 집을 갔다 온 상황이고 드레이븐은 채굴 욕심을 부리느라 no mana인 상황. 드레이븐 no mana 근거로 사 대 사 각 봐줍니다. 리산드라의 뒤텔, 그리고 오리아나가 bottom 시야에 보입니다. 비에고가 혹시라도 아래쪽에 합류해서 의첸각을 볼 수 있으니 여기서 쭉 부시를 뚫어서 비에고 스킬을 한번 맞아준다는 생각으로 나가야 됩니다. 제가 비에고 의식하고 백 무빙을 쳐버리면 아래쪽이 사 대 삼 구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비에고 어그로를 받아주고 월식을 이용해서 버티면서 죽였습니다. 용을 먹어준 뒤 귀환 후 유충을 바로 띄워줍니다. 비에고가 유충도 맞대지 않는다면 또 한번 유충을 주는 대신 대각선을 할 생각. 이럴 땐 어설프게 따라가지 말고 오브젝트를 빠르게 처리한 뒤 대각선을 틀어막아주는 게 이기기 쉽습니다. 상대 입장에서 bottom 일 차 타워가 피가 없고 리신의 유충 알림 때문에 무조건 대각선으로 이득을 보고 싶은 상황. 시간상 대각선 플레이를 막을만 해서 띄워줍니다. 암흑시야 쪽으로 가지 말고 솔방울을 타주면서 위치를 잡아준 뒤 리산과 연계로 비에고를 잡아냅니다. 아까 첫 유충 대각선 틀어막기 때도 이런 느낌을 원했는데 이번엔 팀이 빨아들이는 형태로 싸워줘서 원하는 대로 대각선을 막아냈네요. bottom이 라인을 밀려다가 오리아나의 대기 플레이로 인해 죽어버린 상황. 이러면 bottom 일 차는 나갔고 렐 카이사는 궁이 전부 있기 때문에 전령 보자고 오더했는데 미니언 네 개 먹으려고 bottom으로 뛰는 카이사. 이러면 전령에서 교전각을 보면 안됩니다. 대신 bottom 일 차 타워와 적 아래 정글을 장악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오브젝트 때는 교전 인원수를 계산해보고 인원수가 밀린다면 깔끔하게 주고 대각선에서 최대한의 이득값을 뽑아낼 생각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번에는 아래쪽 정글에 아군 인원이 많은 상황인데 쓰레쉬가 안일하게 아래쪽 정글로 들어오게 되면서 이득을 보는 상황입니다. 아군 실수는 최대한 운영으로 맞춰주고 적팀이 실수하는 순간을 잘 노려주면 승리 확률이 올라갑니다. 리산이 텔레포트 없이 top을 밀고 있고 적팀은 다 텔레포트가 있는 상황. 이럴 땐 본대에서 최대한 싸움을 회피하면서 받아칩니다. 여기서 상대팀의 실수. 마오카이가 허무하게 텔레포트를 뺐습니다. 이 텔레포트가 빠진 걸 이용해주면 좋습니다.
그 다음 상황. 마오카이는 노텔인 상황이고 적팀은 오리아나만 텔이 있는 상황인데 아트록스와 사이드에 서있기 불편해서인지 bottom을 포기하는 운영을 합니다. 이럴 땐 적팀이 bottom에 인원을 썼을 때 본대 싸움을 받아주고 적팀이 bottom에 계속 안 보인다면 바론에 원거리 시야 확보 스킬만 써주면서 눈치 봐줍니다. 아군이 걸릴 각을 안 주니까 냅다 바론을 치는 상대팀. 돌진 조합 상대로 바론을 먼저 친다? 게임 끝났습니다. 바론 피가 아직 많으니 최대한 바론한테 피가 갈리게끔 기다려주는데 여기서 적팀 마오카이의 실수, 궁을 너무 일찍 썼습니다. 마오카이 궁이 끝나자 아군이 돌진하면서 한타를 대승하면서 게임을 끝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강의 영상은 멤버십 가입, 강의를 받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 디스코드 채널로 들어오셔서 양식 확인 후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